안녕하세요, 도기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GN 팔레트 에디션 네 번째 시리즈 오픈형 스타일의 33.5인치 포수미트입니다. 포수미트 치고는 상당히 가벼운 무게감 때문에 거의 투수 글러브나 외야 글러브 수준의 글러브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딱 껴봐도 그렇고 그냥 봐도 그렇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펠트는 꽤나 탄탄한 하드한 타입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는 33.5인치로 기본에 충실한 딱 사이즈인데 웹이 좀 이렇게 바짝 붙어 있어 가지고 좀 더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근데 막상 사용해 보시면 그냥 어차피 공 받는 포구면이 이쪽이기 때문에 웹이 넓혀져 있나 좁혀져 있나 크게 상관없이 쓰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한두 번 써보시면 금방 익숙해질 만한 기본에 가까운 충실한 기본에 가까운 그런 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일반 디자인과는 조금 사뭇 다른 디자인이 적용되어서 좀 눈에 띄고요. 색깔은 팔레트 에디션답게 알록달록한 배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끈피도 알록달록한 배색. 워낙 많은 영상을 찍었던 포수미트이기 때문에 설명을 굳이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요거는 이제 물형부 길들이기 요청해 주셔서 길들이기 하면서 영상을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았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공이 이렇게 잡히는 느낌, 이렇게 잡히는 느낌, 이렇게 잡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착수해 보시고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지고요. 공은 그냥 툭툭 들어옵니다. 전반적으로 조작감을 좀 좋게 하기 위해서 많이 좀 만져준 상태이고요. 펠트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힘이 쭉 빠져버리면 글러브 수명이 너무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펠트의 힘은 최대한 살리면서 움직여야 되는 부분, 포켓 위주로만 작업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지고 캐치볼 좀 하시면서 손에 조금씩 맞춰주시면 아마 쓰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을 정도의 조작감과 공 잡힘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포수미트는 길들이기를 했어도 다른 글러브들과 다르게 바닥면이 다 펠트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사용을 하셔야지만 좀 더 손에 잘 맞고 움직임도 좋아지는 글러브라고 생각하시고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좀 빠른 공을 좀 많이 받으시면 더 빨리 손에 잘 맞는 그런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아마 착수해 보시고 공 몇 번 받아보시면 그냥 바로 써도 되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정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지금 작업되고 있습니다. 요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록달록한 칼라의 팔레트 에디션이고요. 오픈형 스타일의 스탠다드한 포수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고 공이 이렇게 쏙 들어와서 딱 들어오면 살짝만 오므려도 딱 고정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모양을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부드럽게 움직여지고요. 공도 탁탁 들어옵니다. 힘을 많이 줘서 이렇게 오므릴 것도 없이 살짝만 오므려도 공이 탁 들어오기 때문에 편하게 그냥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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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렇게 쓰셨을 때 좀 모양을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편하게 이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생각보다 가죽도 탄탄하고 힘이 느껴져서 어느 정도의 빠른 공도 잘 받아줄 거라고 생각 들고요. 쓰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고요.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GN 팔레트 에디션 네 번째 시리즈 오픈형 타입의 33.5인치 포수미트 물형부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